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침례들에 대하여 두 번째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에는 침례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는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침례는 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복음이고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침례가 하나가 아니고 침례가 6가지나 나옵니다. 요한의 침례, 예수께서 받으신 침례, 예수의 침례, 예수 이름의 침례, 성령의 침례, 그리고 불의 침례, 화인을 말합니다. 이렇게 6가지를 우리가 다룰 텐데, 시간에 구애받지 마시고 이 말씀들을 차근차근 듣고 또 들으면서 여러분 영혼의 생명과 능력이 많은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요한의 침례는 구약의 끝에서 마지막 선지자인 요한이 이제 침례를 베풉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의 침례는 어떤 침례냐? 요한의 침례는 율법을 이루는 침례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죽는 법입니다. 근데 오늘 이제까지 인간이 율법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지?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그것은 인간은 절대로 율법을 지킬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왜? 이미 죄에 팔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지키는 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셔서 율법을 다 지키면 율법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그 율법을 다 이루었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이 바로 약속대로 오시는 하나님이요 그리스도가 되신다. 그랬는데 정말 예수님이 오셔서 다 이루었다. 율법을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은 하나님이 지키려고 해도 죽는 거고, 인간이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죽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오해는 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이 죽는다는 것인데, 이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되는 건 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인간은 지킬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왜? 이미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가 없이 이미 율법으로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판정만 받는 겁니다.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너는 죄인이다. 너는 죄인이다. 너는 죄인이다. 죄값은 사망이다. 사망이다. 이렇게 넌 죽는 자다. 이렇게 율법은 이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인간이 지키는 것과 하나님이 지키는 법이 이게 다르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인간이 율법을 지키는 것과 하나님이 오셔서 율법을 지키는 게 다른 건데, 우리가 이걸 오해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율법을 지키시는 방법으로 피를 흘리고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인간은 이미 죄에 팔렸기 때문에 율법으로 죄인인 것이 판정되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인간은 회개하고 율법을 다 지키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가 외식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회개는 진실해야 되는 겁니다. 진실이 뭡니까? 진실은 정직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만큼은 정직해야 합니다. 진실해야 합니다. 그러면 율법을 다 지키는 것으로 하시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의 침례를 우리가 뭐라고 불렀냐? 회개의 침례를 베풀었다. 그러니까 진짜 율법을 지키는 방법으로 인간은 뭘 한다? 회개했는데 그 회개한 표로 요한의 침례를 베푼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침례는 무슨 침례라고요? 회개의 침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회개하고 율법을 지킨 것에 대한 요한의 침례로 율법을 다 지켰다라는 표로 요한의 침례를 베풀었고, 또 하나는 요한은 인간은 죄인인데 회개하고 율법을 지키는 거지만 하나님만이 회개가 필요 없는 분이다. 그래서 요한은 침례를 베풀다가 예수님이 오시는 걸 보고, 아니 당신은 의로운 자라 저의 침례를 받을 뿐이 아니고 오히려 내가 침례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네가 침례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네가 마지막 선지자니까 네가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침례함으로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등장시킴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죄와 저주와 사망을 다 짊어지시고 그리고 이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 나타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그래서 요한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침례주는 자, 사람에게는 회개의 침례를 베풀고 예수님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는 것을 드러내고 예수에게 침례를 주는 자이기에 침례 요한이다. 예수에게 침례를 주는 자, 침례 요한이다. 이렇게 침례 요한이다, 침례 요한이다 라고 하는 말은 구약의 율법을 이루는 선지자요, 인간에게는 회개의 침례를 베푸는 자요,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에게는 침례를 베풀므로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자로 이렇게 요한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받으신 침례는, 요한으로부터 받은 침례는 그 이전에 예수님은 사생활이죠. 30년 동안 예수님은 사생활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사생활 동안에 나사렛 사람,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 이렇게 사적인 그의 생애가 이루어지다가 침례를 받을 때 다 장사 지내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 요셉의 아들, 나사렛, 베들레헴 출신, 이런 나사렛 사람, 이런 것들을 다 장사 지내고, 그리고 물에서 그가 나오실 때, 그러니까 율법을 다 완성하는 침례를 베풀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의를 다 이루는 침례를 완성하신 다음에 물에서 나올 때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아버지가 가장 사랑하시는 자, 그리고 이 땅에 나타나신 그리스도로 물에서 나오실 때, 그때부터 이제 이 사실을 하나님 하늘문이 최초로 열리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가 사랑하는 자, 내가 기뻐하노라. 이제부터 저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아버지의 말이요, 진리의 말이요, 복음이요, 생명이다, 영생이다. 이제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예수께서 받으신 침례가 끝나고 물에서 나오실 때 그때부터 공생애가 시작되는 겁니다. 몇 년, 얼마 동안? 3년 6개월 동안 하나님의 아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사랑받으시는 분으로, 이 땅에 보여주신 하나님으로 그리스도 예수가 공적인 생애를 사시면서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은혜요, 복음이요, 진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받으신 침례는 이렇게 구약을 다 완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생애를 사신 침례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또 예수님의 받으신 침례는 누가복음 12장 50절에 나는 받을 침례가 있으니 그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완성하는 침례를 예수의 침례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 이것이 마귀에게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의 발뒤꿈치를 상하게 한 것이요. 그 발뒤꿈치를 상하게 하여 흘리신 그 피가, 그 피의 생명이, 그 피의 능력이 마귀의 머리통을 박살내서 심판하여 버리는 이 놀라운 권세와 권능의 역사가 예수가 받으신 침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을 침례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시는 이 부활, 죽음과 부활, 창세기 3장 15절을 완성하는 죽음과 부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마귀를 심판하고 피 흘리심으로 인류를, 인간을 구원하신 이 침례가 바로 예수의 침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받는 예수 이름의 침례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우리가 어찌할꼬 막 영원히 살려고 막 몸부림칩니다. 그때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이름의 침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침례요. 이 침례는 구원을 주는 침례요, 죄를 사하시는 침례요, 은혜를 받는 침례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침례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됨의 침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 성령의 침례, 이 침례는 죄사함과 구원에 대한 보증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를 인정하시겠다는 겁니다. 죄사함 받은 자를 보증하시겠다는 겁니다. 무엇으로? 성령으로. 그래서 성령은 고린도 후서 5장 5절에 보증하고 인치신다. 성령은 어떤 분이냐? 우리가 받은 구원, 우리가 얻은 생명, 이것을 보증하고 인쳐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보증, 하나님의 자녀됨의 보증, 이런 자들을 성도라고 부르고, 이 자녀의 표를 얻은 자들이 바로 흰옷을 입은 자의 보증, 흰옷을 입은 자요. 이런 자들이 이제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르는 자들이 바로 성령의 침례를 받은 자들이요. 성령의 침례를 받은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가 불의 침례인데, 이거 화인 맞은 겁니다. 성령은 누구냐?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시는 분입니다. 알곡을 보증하고, 그리고 성도라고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고 영생을 얻은 자라고 성령이 보증해 주는 반면, 예수가 없는 자들은 예수를 믿는데 개떡같이 믿는 자들은 그건 가짜라고 쭉정이라고 화인을 치신다. 이걸 성령의 침례는 두 가지가 있다. 보증의 인을 쳐주시는 성령 침례가 있고, 쭉정이들을 쳐주시는 화인이 있다. 이게 마태복음 3장 11절에 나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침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예수는 불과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드리고, 그러니까 알곡 성령의 인정을 받은 자들은 곡간이 천국입니다. 곡간에 드리고, 성령의 화인을 맞은 자들은 쭉정이요, 이 쭉정이들은 꺼지지 않는 불에 영원히 영원히 태우시리라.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오늘 이 성령 이 침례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이 말씀과 함께 또 다음 침례에 대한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